아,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TV의 정유나입니다. 오늘 정말 너무너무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지금 제 옆에 이렇게 아주 고우신 우리 <laughs> 어머니가 한 분이 앉아 계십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특별하진 않고 유명한 채널에 오늘 이렇게 나오게 돼서 영광이고 저희 이름은 김경희라고 합니다.
아이고. 아, 제가 듣기로는 우리 어머니께서 굉장히 일찍 탈북을 하셨다고.
좀 빨리 배반하고 빨리 나왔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빨리 배고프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빨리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배반하고. 네. 네.
그래서
북한에서 사시던 곳은 어디이세요?
저희 살던 곳은 함경북도고요.
함경북도.
네.
야, 그 고난의 행군시기에 제일 많이 굶어 죽은 곳도 그쪽 함경도가 먼저.
그죠. 94년도에 엄청 죽었잖아요. 예, 뭐 하루 자고 깨어나면 뒷집에서 죽고 또 옆집에서 죽고 앞집에서 죽고 하도 죽은 사람도 많으니까 뭐 시체 뭐 보는 거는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차피 배는 골치 말고 굶어 죽지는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탈북하게 된 거죠.
아, 네. 네. 아, 어떡해. 네. 음. 그러면은 어머니, 누가 먼저 가셔가지고 이렇게 오라고 하던가요?
음. 친척이 없으니까 그렇게는 안 되고, 애들 아빠가 남편이가 먼저 살짝 정찰을 갔다 왔죠.
네. 아, 역시.
강을 건너서, 중국 땅에 가면 과연 살 수는 있을까?
네. 음.
자리는 잡을까?
네.
근데 뭐 자리 잡는다기보다는 그래도 어쨌든 이 밥은 먹을 수 있고 배는 안 고르니까 그래도 가는 게 맞겠다.
네. 음.
앉아서 굶어 죽느니 이래서 한번 살짝 정찰하고 와서 그 다음에 뛴 거죠.
네. 음.
들고 뛴 거죠. <laughs> 그죠?
그냥 아예 온 가족이? 이야, 대단하시다. 그럼 그때는 뭐 잠깐 망설여지진 않던가요? 이거 당을 배반해도 되나?
많이 망설였죠. 당도 당이지만은 당보다도 부모 형제가 다 있으니까 사실은 말이 쉽지 자기 먹고 나고 자란 고향을 버리고 낯설고 물설은 예지에 내 나라도 아니고 타국에 가서 산다는 거는 많이 심사숙고하고 재고재고 근데 뭐 최악의 단계에 놓였으니까 뭐 자식들 굶어 죽이지는 말아야 되겠다 하니까 과감하게 결심한 거죠.
음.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어느 정도로 힘드셨어요?
저희 때 엄청 굶어 죽는 사람도 많고 우리도 그때 당시에 북한에 그런 게 돌았어요.
네.
파라티푸스고 뭐 장티푸스, 예, 콜레라고 그 전염병이 많이 도니까 그게 우선 먹어야 되는데 먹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죽고 그다음 또 면역력이 약하니까
장티푸스 엄청났죠. 네. 음. 맞습니다. 네.
많이 전염병이 이렇게 전염도 되고 그러니까 뭐 여기 분들이 알면 무슨 쌀독에 쌀 한 톨이 없다 하면 그게 아마 고지 못 들을 거예요.
음.
근데 실제 거미줄 쓰게 생겼고 그 쌀독에 거미줄 쓰니까 사람 입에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음.
하루에 한 끼 죽도 못 먹으니까.
그러면 혹시 그 세 끼 중에 한 끼만 뭐 드시고 이렇게,
그죠? 탈북 당시에는 그래서 잘 먹으면 두 끼, 그래서 한 끼.
아,
그것도 밥으로 하면 또 괜찮죠. 죽.
네.
그것도 그냥 죽 아니고 풀어 섞은 죽.
세상에. 네, 풀 섞은 죽.
풀죽이죠. 푸대죽이라고 봐야 되죠.
이야. 그러면 이제 그때 그래도 중국으로 가셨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못 가셨다라면 잘못됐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네요.
그래, 굶어 죽을 수도 있었죠. 죽었죠, 당연히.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자강도에서 그나마 이렇게 배급이 났거든요. 군인 가족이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을 모르는데 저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권한행군이 언제 때부터 언제 때냐. 그래서 97년도부터 그저 2005년도 그 사이 아닙니까? 하니까 아니 유나 씨는 어디서 왔냐고. 90년대 초반부터 벌써 굶어 죽는 사람이 나왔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거기는 어디예요? 그러니까 국경 쪽이다 이렇게 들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굶어 죽었으면.
90 초반부터 해서 그다음에 뭐 김일성의 서거한 게 94년도잖아요.
그렇죠. 네.
그다음부터 더 하강선이 온 거죠. 배급을 주나 월급을 주나 무슨 장마당에 가서 팔라고 하는데 무슨 손에 쥐어진 거 있어야 뭐 팔든지 돌리든지 하지.
음. 야.
그러니까 도무지 안 되는 거죠.
음. 그럼 정확하게 이제 언제 넘으셨어요?
우리가 2000년도요. 아니, 98년도요.
어머머, 98년도면 뭐 엄청 빨리 넘으셨는데.
대한민국에 온 게 2000년도고.
이야, 그럼 중국에 2년을 계셨네요?
근 2년 있었어요.
와, 그럼 2년 동안 그래도 뭐 좀 살 수는 있었나요? 중국에서?
밥은 먹고 살죠. 근데 처음에 넘어서 애들들은 밥은 먹이고 하는데 그때 제일 뼈저리게 느낀 게 그 우리 북한에 있을 때 무슨 나라 없는 서름, 나라 이런 무슨 그런 건, 맞아, 맞아요.
어, 그렇죠. 백성은 상갓집 개보다도 못하다. 예.
그러니까 우선 밥은 먹어도 우리가 신분이 없으니까 계속 눈치를 봐야 되고 쫓겨다니고 또 잡혀가면 어쩌나.
마음이 편하지 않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또 남편 한번 잡혀갔다 오기도 했고, 그러니까 불안불안한 거죠.
어, 네. 그러시다가 어떻게 2년 만에 그래도 한국으로 오시는 선이 생겼나 봐요?
아, 많이 노력했죠. 우리는 교회 좀 안쪽으로 쓱 들어갔어요.
어, 네.
이짝에 변방에 있으면 아무래도 잡힐 확률이 많으니까 저기 흑룡강 쪽으로, 내몽골 쪽으로 쑥 안쪽으로 들어갔었어요.
잡히니까. 음,
그러니까 예, 교포들 조선 쪽들 연고가 별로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 한국 분들 만나가지고 거기다 의뢰해가지고 조금 도움받고 또 좋은 기자분 만나서 소개받고 소개받고 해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어머. 그때 한국에 오셨을 때는 북한 출신들이 없었을 것 같아요, 많이.
얼마 없었어요.
그러면 막 기자회견도 하고 막 그랬나요?
아이, 그렇진 않죠.
그렇진 않고.
네.
그때 좀 한국, 말하자면 북한에서 남조선, 좀 잘못된 교육들도 많았잖아요.
음,
안기부에 가면 어떻게 뭐 고문을 하네, 뭐 취조를 하네, 무섭진 않던가요?
그죠. 아휴, 그건 이미 우리 사실 북한에서 교육할 때 특히 군부가족이란 그런 영화도 많이 보여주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38분계선에서 뭐 고문하고 뭐 판자를 깔고 뭐 눈을 뽑는다 어쩐다 하면서 그런데 벌써 중국에 와서 이 한국 드라마를 접하고 한국 분들 만나고 하니까 아닌 그 즉각 캐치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아, 다 보셨으니까. 아니까. 야, 그러시구나. 그 좀 이렇게 한국에 와서 딱 이렇게 좀 한국의 품에 딱 안겼을 때 어땠나요? 그 처음 느낌은?
뭐라고 할까?
응.
아, <laughs> 우선 마음이 놓이고 아마 북한 땅 떠나서 한국 땅에 도착해서 제일 깊이 잠든 건 아마 이 나라 품에 이 대한민국에 안겨서 아마 제일 깊이 잔 듯해요.
네. 음, 예, 잡힐 염려 없이.
모든 시름을 다 덜어놓고 잡혀간다는 그 개념만 없어도 눈치 안 보고 도망 안 다니고 그게 어디예요.
그렇죠. 야, 네. 네. 야, 한국에 처음에 도착했을 때 너무 발전돼가지고 저는 놀랬거든요.
그죠? 모든 게 다 항홀경이죠.
근데 중국에서 사시다 오시면 어때요? 아, 별로 안 놀래나요, 그래도?
아, 그래도 중국하고 여기 그래도 차이 많이 났잖아요.
많이 나요?
나지, 당연히 나지.
어,
물론 우리는 시내로 좀 돌긴 했는데, 그래도, 불빛이라든가 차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사람들 억양이라든가,
네. 뭐 옷차림이랑.
다르죠. 옷차림, 그 다음에 이 이미지가 180도 다르죠.
음, 뭐가 제일 달랐어요? 이 거리를 봤을 때.
처음에 왔을 때는 우선 불빛이 많았고, 지금은 어전 좀 된지
아니, 중국도 불빛 많던데요. 제가 탈북할 때 보니까.
<laughs> 많긴 많죠?
예.
북한에 비하면 많죠.
아, 북한에 비해서 그렇구나.
예, 아직, 그리고 중국도 북경 같은 데도, 으리으리하긴 해요.
예. 했죠. 예.
근데 그래도 여기는 어떻게 내 나라 무슨 반쪽 땅이라고 생각해 그런지, 마음도 놓이고, 우선 차가 많잖아요.
이제 더 멋있어 보이고, 네. 자는 뭐, 예.
그리고 밤에도 그저 부쩍부쩍하고,
맞아요. 어머니는 그 막 다니는 이 차들 너무 많은 것도 그렇고, 불빛들을 막 보면서 처음 딱 드는 생각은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뭐가, 이게는 참 보니 옛날에 우리 중국에 있을 때 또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네.
대한민국에 가면 집은 없어도 차는 다 있다.
오!
아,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차가 많고, 개개인 다 타고 다닌다는 그 얘기겠죠.
음,
근데 와 보니까 진짜 혼자도 타고 다니고, 딱 한 발자국 나가도 버스 전철 다 있는데 또 차를 타고 다녀.
음, 맞아요. 또 있어요. 예. 아, 참, 이 서울에 차가 너무 많아요. 인구도 많지만. 지금 사시는 곳은 서울에 사시나요?
그죠? 그죠?
어, 좀 대부분 오실 때 서울에 집 받고 싶어 하는데, 그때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금방 그냥 서울에 받을 수 있었나요?
아니죠. 우리도 저 충남, 온양, 아산, 아, 거기 배치 받았었어요.
네.
근데 집이, 4명인데 좀 작긴 했어요.
그러셨구나.
12평. 근데 집이 작은 거는 괜찮아요.
음,
주는 것만 해도 고맙고, 우리는 모든 게 다 감사할 뿐인데 거기 일자리가 좀 없어요.
네. 음, 아무래도 지방은 좀 그렇죠.
아, 그래서 서울에 취직해가지고 친구 집에 동거 한두 달 있다가 다시 이렇게 주택 교환을 해서 서울에 오게 된 거죠.
이야, 그래도 대단하시다. 지방에 받으시면 대부분 거기에서 정착하지 서울로 올라올 생각은 잘 못하시거든요.
아, 일자리가 없더라고. 그리고 그때 당시 주공이라는 게 안양, 온양시 거기서도 다 이렇게 좀 변두리에 있었어요.
근데, 네.
그러니까 특히 뭐야, 직장이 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하나원에서 나올 때 탈북민들에게 그 제공해주는 아파트가 임대 아파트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저희도 처음에 받았을 때 그런 기초수급자들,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뭔가 장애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특별히 주는 그런 쪽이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집세랑 뭐 전기세 이런 건 많이 싼데 평수가 많이 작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화장실도 되게 조그만. 그래서 이제 저희도 거기서 한 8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오래 사셨네.
예. 그러다가 이제 나왔는데 그 정도로 뭐 아무래도 좀 처음에 초기 단계는 정착이 힘든데 어쨌든 지금 서울에서 사시면서 일자리도 이제 있으시고 살고 계시는데 저희가 이제 요 첫 번째 편에서는 어머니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탈북을 하셨는지 그런 것도 좀 너무 궁금했었는데 탈북한 이유가 여러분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마음이 아픈, 너무 빨리 배고파서 빨리 탈북했다.
그죠.
예, 그 말이 너무 마음에 짠하게 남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생각을 하실지, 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김경희 어머님께서 또 탈북에 이제 좀 다른 유형들이 있다, 또 시기마다 다르다, 이런 걸 좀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생각되시는 점들 지체하지 마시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십시오. 저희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